존경하는 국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호원 박사입니다. 요즘 젊은 청년들이나 또 대학생들이 저보고 박사님 왜 자꾸 장군들을 똥별이라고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망가져가는 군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에 심심찮게 참 큰일이구나. 대한민국의 별이 모두 똥별이 됐구나. 이런 말을 이제 주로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의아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늘에 반짝이는 별은 우리에게 밝은 빛과 희망을 주는데 장군의 어깨에 붙은 별은 빛도 희망도 줄 수 없는 액세서리가 됐기 때문입니다. 아직 군에 가본 적도 없는 그 젊은 학생들은 이해할 수 없겠지만 지금의 대한민국 군은 진짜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군은 정치로부터 중립을 지켜야 할 그런 대상입니다. 먼저 알아서 기는 군으로 변했고 또 국방과 안보에 누구보다도 올곧은 그 목소리를 내야 할 군인다운 군인, 바로 참 군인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청와대 인사수석실 정모 행정관 4급이죠. 그 행정관이 김용우 육군 참모총장을 토요일 오전 카페로 불러내 따로 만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면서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문정권 집권 초기 장성 인사를 앞두고 심사 작업이 한창이던 9월에 일어난 일인데요. 모두가 의문투성이고 또 상식적으로도 납득하기 어려운 부적절한 만남이었음에도 묻혀갔습니다. 우선 인사검증을 담당하는 민정수석 소속이 아닌 인사수석실 행정관이 장성 진급 추천권을 쥐고 있는 육군의 최고 지휘자를 만난 그 자체부터가 뭔가 구린 냄새가 물씬 납니다.
육군 인사 선발 절차와 시스템에 대한 설명을 듣기 위해 만났다는 청와대 대변인의 해명이 사실이라 하더라도 이런 사유라면 총장을 직접 만나기보다 실무자를 만나서 설명하는 게 기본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이건 참으로 심각한 문제입니다. 어떤 경우라도 왜 장관 집무실이 아닌 국방부 인근 카페에서 만났어야 했는지 반드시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 참모들이 정부 당국자들을 만날 때는 대개 부처의 집무실이나 회의실 아니면 청와대 구내에서 만나는 게 관례가 아닙니까? 이런 이유는 그 자체가 공적 업무의 연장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이와 관련해가지고 국방부의 절차를 밟아서 출입하기가 복잡해서 그럴 수도 있다라고 변명을 했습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 입구에 저도 그 부처에 출입도 해봤지만 그 출입할 때 사실 절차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좀 짜증은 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변명을 듣는 것도 지겹습니다. 뭔가 진실 같은 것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진실이라 해도 믿기 어려운 늑대 소년이 된 것 같습니다. 변명은 하지만 액면 그대로 믿기에는 어딘가 석연치 않은 썩은 냄새가 왜 우리들에게 그 냄새가 납니까? 그런데 국방부 측은 다른 입장입니다. 일부러 기록을 남기기 위해 공관으로 오게 하는 게 일반적 상식이라고 했습니다. 근본적으로 밝혀져야 할 것은 인사청탁을 하거나 인사에 개입하려 했는지 하는 점입니다. 부적절한 개입과 청탁 시도가 있었다면 군의 인사 원칙을 허물어뜨리는 그런 심각한 인사 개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대한 권한 남용이고요. 범죄 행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당시 청와대 국가안보실에 파견 근무 중이던 심모라는 행정관, 육군 대령입니다. 이 행정관이 동석한 사실도 드러나지 않았습니까?
이분은 송영무 전 국방부 장관 후보 인사청문회에서 TF로 활동하기도 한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 해말 준장으로 진급했는데요. 이날 만남이 무관한 한낱 오비일학이었는지 명백히 밝혀져야 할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접하면서 오래전 이와 유사한 사건이 스크럽됐습니다. 노무현 정권 시절인데요. 2004년 10월로 알고 있습니다. 군 장성 인사를 코앞에 둔 시점에 청와대 민정수석실의 강호식 행정관이 윤관웅 국방부 장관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육군이 올린 장군 진급 대상자 3분의 1 이상이 부적격자이니 진급 심사를 다시 해야 한다며 대통령의 지시라고 아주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 윤 장관은 곧 차관과 차관보를 통해 이런 내용을 남재준 육군 참모총장에게 전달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이번 사건과 흡사하게 닮은 점이 있죠. 사태 과정은 그 다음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김용우 참모총장은 정 행정관을 카페에서 만났는데 이건 50만 육군을 통솔하는 육군 참모총장이 별정직 4급 행정관에 불과한 그 사람을 만나러 쪼르르 달려가서 읍소를 한 것입니다. 비난을 받아도 마땅합니다. 군의전 예우에 따르면 육군 참모총장은 장관급입니다. 이에 비해서 15년 전 남재준 참모총장은 군 인사법상 재심은 곤란하다며 청와대의 인사 개입에 아주 과감히 맞섰습니다. 당시 한 인사에 따르면 남 총장은 진급 명단을 바꾸려면 나부터 바꾸라며 인사를 승진시키되 그 명단을 군 내부 인트라넷에 공개하겠다고 강력히 반대 의사를 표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대조적인 것은 청와대의 대응 방법입니다. 그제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과는 완전 딴판입니다. 남재준 총장의 강단으로 육군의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접한 청와대 국정상황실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곧 바로 당시 김우식 비서실장과 윤 국방장관의 전화통화를 주선한 바 있습니다. 김 비서실장은 대통령이 그런 지시를 내린 적이 없다고 해명하면서 파문을 가라앉혔습니다. 그러나 참패를 당한 민정수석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후에도 여전히 육군 참모총장 집무실을 압수수색하는 등 두 달이 넘게 육군 본부를 탈탈 털며 아주 못살게 굴었습니다. 장군들을 못마땅하게 여긴 노무현조차 군에 대한 마지막 예의는 잊지 않았습니다. 남 총장이 추천한 장군 진급자 명단을 그대로 결재했다는 겁니다. 또 남 총장이 집무실 압수수색에 항의 표시로 사표를 던지자 1시간 만에 바로 그 사표를 반려하기도 했다는 후문입니다. 남 총장은 2년 임기를 모두 채우고 이렇게 전역했습니다. 역대 청와대는 군의 명예와 위계 질서를 나름대로 존중해 주었던 것입니다. 지금처럼 행정관이 장관이나 참모총장에게 함부로 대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실무자선에서 접촉하는 게 기본 예의였기 때문입니다. 군 수뇌부가 인사를 앞두고 인사복지실장 같은 참모를 청와대에 보내 물밑에서 의견 조절을 하는 정도의 수준이었다고 말들을 합니다. 이번 사건은 돌출적으로 과거의 전통을 무참히 깼습니다. 다수의 국민 눈에는 육군 참모총장을 카페로 불러낸 어이없는 행정관, 그 행정관들이 부른다고 품위 없이 조르르 달려나간 이해 못할 육군 참모총장, 청와대 대변인, 그게 왜 문제냐는 발언은 정권의 오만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전방에서 강추위 속에 묵묵히 군무를 서고 있는 군 장병들이 군의 권위와 명예의 먹칠을 당한 그 모멸감을 얼마나 느끼겠습니까? 그런데도 아무 말 못하는 군이 너무 갑갑하네요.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면서 청와대는 너무 비대해졌고 장막에 덮여 있을 뿐입니다. 제가요, 청와대 비서실 조직을 보니까요, 무려 490명의 방대한 조직이었습니다. 엄청나죠? 전 세계를 상대로 하는 미국 백악관도요, 377명에 불과해요. 우리 청와대가 왜 이렇게 많아야 하는지 그것도 저는 이해가 도저히 안 됩니다. 백악관의 법정 정원은 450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언론들은 백악관의 377명도 너무 많다고 난리법정입니다. 비서실 조직이 이처럼 방대하다 보니까 권력마저 집중되면서 대통령의 지시를 빙자해 내각을 누르고 독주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걱정스러운 것은 청와대 비서실 조직이 진보 성향 일색이며 동종교배라는 것입니다. 동종교배의 문제점은요, 집단사고의 함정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뿌리 박힌 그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군 장성들이 그런 성향의 청와대 눈치를 보다 보니 군 본연의 자세가 흐트러지고 군기마저 해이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예로 육군사관학교 교장은 육군사관학교 출신들이 태극기 집회에 나간다고 육사 상징 마크를 교정에서 철거하고 또 박정희 대통령 흉상도 철거하는 도저히 있어서는 안 될 상식 이하의 일을 저질렀습니다.
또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요, 김정은 답방시 천안함 연평도 도발에 대해서 사과를 받아내야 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질문에 일부 우리가 이해하면서 미래를 위해 나가야 할 부분이 있다고 안보 책임자로서의 말로는 아주 지극히 적절치 못한 그런 답변을 했습니다. 대북 대화 부처인 통일부도 인정하고 문재인 정부조차 인정한 북한의 도발을 안보의 최후 보류인 국방부 장관이 이해해주자고 하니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갖고 있는지 참으로 어이가 없습니다. 특히 군인 출신도 저 모양인데 군에 대한 경험이 전무한 여성을 대변인으로 선정한 국방부의 그 속내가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제대로 대변인의 역할을 할 수 있겠는가 하는 걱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외모는 부드러울지 몰라도 입만 맞추는 앵무새 역할뿐이 아니겠습니까? 물론 여성이라고 안 될 일도 없지만 이 위중한 시기에 <clears throat> 그래야만 할 이유가 있는지 궁금해서 묻습니다. 백서는 또 어떻습니까? 이번 국방백서는 우리 군의 주적관을 애매모호하게 흐려놓았습니다. 백서는 북한 핵 위협에 대해서도 얼버무렸습니다. 특히 북한 핵 능력을 의도적으로 축소한 표현을 썼습니다. 햇볕 정책에 올인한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에도 국방부 장관들만은 북한에 대한 경각심을 늦추지 않았습니다. 대화와 안보는 별개라는 인식이 뚜렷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정권이 들어서면서 국방부가 앞장서서 북한에 면죄부를 주려고 합니다. 지난해 천안함 연평도 공격을 우발적 무력 충돌 사례로 물타기한 설명 자료를 국회에 보내 여론의 몰매를 막기도 하지 않았습니까?
군 수뇌부가 이 모양이니 앞으로 북한이 도발해 올 경우 우리 장병들이 상부 지시를 받을 때까지 그냥 기다려야 할지 맞서 싸워야 할지 군이 정치적 고민부터 먼저 해야 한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국방부 백서에도 이제는 북한이 주적이 아니라고 했으니 참으로 기가 찰 노릇입니다. 중립을 지켜야 하는 군 장성들이 정치꾼들의 눈치를 보면서 눈에 띄게 똥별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군은 정치적 이해보다는 적과 동맹에 대한 단호한 인식은 물론 확고한 유사시 대비태세를 갖추어야 합니다. 지난 2010년 3월 훈련 도중 순직한 고 오충현 공군 대령은 생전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군인은 오직 충성만을 생각해야 한다. 세상이 변하고 타락해도 군인은 변하지 말아야 한다. 영원한 연인 조국을 위해 오로지 희생만을 보여야 한다고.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도 기꺼이 바치겠다는 그들을 우리는 어떻게 대했나 외면하지 않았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국방부 장관, 육군참모총장, 육사교장은 그나마 양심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군의 자존심과 명예를 실추시킨 점을 깊이 생각하고 특단의 조치를 스스로 선택했으면 합니다. 수한 만남 조사와 서류 분실 경위 조사가 단 5일 만에 종결됐고 야당의 요구로 국방위가 소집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여당 위원들의 불참으로 파행됐습니다. 육군의 진급 시스템을 보면요. 첫째, 총장이 진급 대상자의 순위를 매겨 국방부 장관에게 그 명단을 올리고, 둘째, 장관이 대장급 장성 등으로 구성된 제청위원회를 통해서 재검토하게 된 다음에 세 번째로는 청와대 최종 명단을 보고하는 절차로 되어 있습니다.
청와대는 인사검증을 통해 결격 사유가 있는 인사를 배제하고 차순위자를 올리면 최종적으로 대통령의 재가로 결정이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성 인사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기도 합니다. 이런 절차를 두는 것은 육군 참모총장의 인사추천권을 존중해 투명하고 원칙 있는 군 인사를 보장하자는 취지라고 봅니다. 따라서 4급에 불과한 청와대 행정관이 총장을 만나 대통령의 국정 철학을 설명했다면 총장의 추천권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오해의 소지가 충분합니다. 불필요한 개입이며 부적절한 처신이 맞습니다. 정 행정관은 군 장성 진급 대상자 명단을 분실해 징계를 받은 바 있지만 특수사안임을 감안한다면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봅니다. 분실했다고는 하지만 석연치 않은 부분이 한둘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의혹투성인 이번 사건을 원점에서 재조사해 진상을 규명하는 게 지금 청와대가 할 일이고 또 문재인을 보좌하는 것임을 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쯤 고민 없이 두 다리 쭉 뻗고 잘 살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